기본 세팅은 간단하겠습니다. 얘가 5,000원, 요게 5,000원에서 10,000원. 이 쿨러도 요거 블랙디어 테이블 지금 10만원 안 할 거고요. 요 번호도 싸요. 4만원 안 할 거예요. 디오디 텐트, 얘도 설치가 너무 쉬운데 14, 5만원? 정말 여름에 3초 걸립니다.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저렴해도 돼요. 당신의 힐링은 저렴하지 않습니다.
My hands are shaking, stifle my breath. You look so lovely, it scares me to death. I used to get so insecure with you, it's different. Yeah, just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so sure. Don't know what it is, but you make me wanna stay, take a leap of faith. I know that you're safe, I know that you save me. You'll be my parachute, baby, know you'll catch me whenever I fall. I fall. It's like my laces untied, got me tripping right into your arms, your arms. Headed straight down through the night clouds, soar as my heart pounds. 10,000 feet, but you're my parachute, baby, know you'll catch me whenever I fall. I know you got me. Butterfly feeling, edge of a cliff.
장작을 못 사서 장작 사야 돼요. 여기가 제가 자주 사는 장작집입니다. 여기는 7,000원짜리가 있어요. 지갑을 놓고 왔죠. 지갑 가지러 가요.
Rush of adrenaline in your kiss. Tethered up together, we could go the distance. Yeah, this atmospheric pressure, something when you pull me in, you make me wanna stay, take a leap of faith. I know that you're safe, I know.
일단 내렸고요. 여기 앞에 view는 좋죠. 타프 보실래요? 천연 타프.
Rush of adrenaline in your kiss.
유튜브 한다면서 삼각대도 없어요. 이게 제 삼각대가 될 겁니다. 이 위에 올려놓을 거예요. 텐트 피칭을 할 건데 정말 쉬워요. 끝났습니다.
기본 세팅은 아주 간단하게 했습니다. 요게 5,000원, 요게 5,000원에서 10,000원. 이 쿨러도 안 비싸요. 스티커는 뭐 이것저것 붙어 있는데 락앤락 거예요. 블랙디어 테이블? 요것도 지금 10만원 초반에 썼는데 지금 10만원 안 할 거고요. 요 번호도 싸요. 초반에는 뭐 얘도 한 8만원, 7만원 했었는데 지금은 한 모르겠어요. 한 4만원 안 할 거예요. 박스도 여기에는 주로 침낭이랑 이런 거를 들고 다니는데 알루텍 같은 비싼 것들이 아니라 10만원 안 했어요. 기억은 안 나요. 쓰레기통도 다이소에서 5,000원인가 3,000원인가 기억도 안 납니다. 디오디 텐트 14, 5만원? 아까 펴놓은 거 보여드렸지만 딱 펴놓고 여기 땅 하면 끝나요. 굉장히 다 저렴하죠. 자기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든 그냥 자기 좋아하는 스타일 저렴해도 돼요. 당신의 힐링은 저렴하지 않습니다. 꼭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세팅을 했는데 가장 큰 문제가 새로 산 저 바닥 공사하는 매트를 안 가져와서 저축 매트라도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저렴해도 용기만 있으면 나오면 됩니다 라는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이것저것 하다가 이렇게 좋은 자갈에서 매트가 없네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저번에 보니까 핸드폰을 너무 빨리 돌리더라고요. 어지럽겠어 다들. 어디선가 헬기 소리가 납니다. 저건 아닐 것 같은데 소방 헬기가 여기에 와서 여기서 물을 뜨는 바람에 난리가 났었거든요, 바람이랑. 그거 아마 자료 영상 있으면 틀어드릴게요. 예전에 노지에서 자다가 여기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빵꾸가 나서 <laughs> 패치를 붙였습니다. 좀 떴네요. 뭐 괜찮아요. 고쳐서 쓰고 그렇게 사는 거죠.
보통 이런 자충 매트는 밸브를 열어놓으면 차올라요, 조금씩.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압축 스펀지 같은 게 있는 거니까 저기가 열려있으니, 구스 침낭 같은 경우도 필 파워라 그래서 그 오리털의 복원력으로 이렇게 부풀잖아요. 근데 전 못 기다려요. 불어야 돼요. 성격이 느긋한 편이라 빨리 불게요. 힘드네요. 여러분은 펌프 아니면 기다리세요. 오늘 새벽에 한 10도? 밤에는 10도까지 떨어진답니다. 그래서 전기장판을 깔아야 해요. 별 모양 좋죠? 빨리 하고 밥 먹어야지. 배고파요. 근데 분명히 밥이 아닐 거예요. 어떤 알코올이 들어간 그런 것을. 저 시트 서밋 얼마 줬더라? 하여튼 10만원은 안 해요. 7, 8만원 줬나? 근데 싼 거 많아요. 한 맘만 먹으면 한 2, 3만원짜리 자충 매트도 있고 에어 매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침낭도 솜침낭이에요, 솜침낭. 아마 이런 비슷한 거가 구스라면 한 2, 30만원, 비싼 건 6, 70만원도 하는데 이렇게 싼 걸로 써도 돼요. 이것도 한 3만원 정도밖에 안 해요. 전기장판 있는 오토캠핑 할 때는 충분해요. 저 베개도 8,000원? 전기장판은 한 2, 3만원, 비싼 건 4, 5만원 정도 할 거고요. 맘만 먹으면 떠날 수 있습니다. 그냥 차에다가, 제 차도 조그만 차잖아요. 조그만 차에 그냥 트렁크에 다 집어넣으면 들어가요. 그리고 와서 낑낑대면서 세팅해보시고 하면 의자에 앉아서 캔맥주 하나 딱 따는 순간이 있어요. 그때 행복을 느낀답니다. 네, 오늘의 침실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자연 속에 아주 아늑한 노숙지입니다. 이제는 먹어야 해요. 캠핑은 이 맛에 오거든요. 그러면 가볼까요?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 때문에 캠핑하는 거예요. 꼭, 꼭 해보세요. 세팅 끝나고 바로 앉아서 음식이 아닙니다. 얘부터 마셔줘야 돼요. 포션, 마나 포션입니다. 며칠 전만 해도 에어컨 없으면 죽었는데 우리 이제 살았습니다. 모두. 포션 드세요, 포션.
요 물고기랑 하이볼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어? <laughs> 와, 제가요 하이볼 만들 장비들을 가져왔단 말이에요. 예쁜 컵도 가져왔단 말이죠. 근데 뭘 안 가져왔냐면 오늘 맛있게 먹으려고 발렌타인 21년산을 딱 빼놓고 놓고 왔어요. 와, 그래서 억울하니까 비상용 귀여운 소주가 있거든요. 굉장히 귀여워요. 되게 조그마죠? 요만해요. 요만한 소주를 에휴, 소토닉이나 먹어야지. 원래는 탄산수도 가져왔거든요. 위스키의 향을 느끼면서 먹으려고. 근데 뭔 탄산수예요. 사이다 하나 타먹지. <laughs> 네, 그냥 맛있게 한 잔만 먹고, 네, 청하 있거든요. 청하 먹어야겠어요. 그래도 제 사랑 물고기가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저에게는 사랑스러운 물고기가 있습니다. 에이. 여기 얼음 대충 24시간 이상도 안 녹는 것 같아요. 여보세요? 안 되겠습니다. 좀 우아하게 나와주면 안 되겠니? 우아하려고 이런 거 먹는 건데. <laughs> 인생은 뭐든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3초. 이거면 됐지 뭐. 소리를 막 탄산 그 소리를 담고 싶은데 매미 울죠. 사장님 부지런히 청소하시죠. 그 정도? 사이다 따라야지. 뭔 탄산수야. 제가 즐겨 마시는 사이다가 있습니다. 광고 아니에요. 팔로워 40명인데. 탄산을 예쁘죠? 레몬도 집에서 사서 잘라왔어요. 싱싱한 레몬. 싱싱해요. 싱싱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으려고 한 건데 어디 갔니 위스키야. 괜찮습니다. 맛있겠죠 뭐. 잘 마시겠습니다. 와, 위스키 향은 안 나는데 맛은 있어요. 근데 사이다가 제로 사이다지만 당분이 있어서 안타깝지만 네, 조금 더 추가를 해야 되겠죠? 어휴, 계량 미스예요. 많이 넣은 거 아니에요. 많이 넣으면 취해요. 다시 마셔볼게요. 와, 이제야 좀 맛있네. 그러면 그 와사비를 잡아서 과연 초점이 잡히느냐? 이런 거 하는 이유가 있군요. 너무 맛있습니다. 하나 더 먹어봐야지. 이거는 아마 부실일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기 어때요?
저기가 솔직히 우리 집 view는 A0가 제일 one.
네. 저 끝에요?
네, 1순위.
아, 저 끝에 텐트 있는데 말씀하시는 거구나.
네네네네네.
네.
거기 물결 one.
네.
물결 A1이에요, 거기가.
네네. 다음에는 꼭 저 끝과 양 끝이 이제 최고 명당이라는 뜻이네요, 사장님. 네, 꼭 저기로 해보겠습니다. 잠시 캠핑장 사장님 오셔가지고 잠시 말씀을 나눴는데요. 이 캠핑 사이다에 오시면 제일 좋은 곳이 어떤 저쪽 끝과 끝, 그러니까 이 앞쪽 물결 라인의 양 끝이 가장 명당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실 때 평일날 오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거의 1등으로 왔었는데 지금 이 자리를 처음 왔을 때 선택을 해서 매번 여기로 왔는데 다음에는 사장님의 말씀을 믿고 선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끝쪽을. 짠.
좋네요. 평일날을 오면 노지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좋은 캠핑장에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 사실 뭐 연차 월차 써서 이렇게 오면 너무 좋죠. 근데 이제 매번 그럴 순 없으니까. 사실 저는 시간이 최근엔 잉여로운 시간이 좀 있어요. 왜냐면 <clears throat> 제 첫 캠핑 영상 올린 거에 보면 제가 다른 사업 준비를 하는 게 있어서 지금 뭐 기획서 수정하고 사람들 만나고 뭐 새로운 일들 몇 가지 더 하면서 조금 시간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평일날 캠핑도 올 수 있고 유튜브를 조금 잉여로운 시간에 좀 해보자. 어차피 놀러 다니기도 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저같이 아저씨들은 혼자 사색할 때 에너지가 더 나와요. 뭐 저 20대 같은 경우에는 막 홍대에서 클럽, 그 클럽이 이제 힙합 클럽 이런 게 아니라 헤비메탈 클럽, 락 했었죠. 그 당시에 막 잼머스, 푸른 굴양식장, 뭐 라이브 클럽에서 많이 놀았죠. 사실 저희가 밴드를 했었거든요. 그런 클럽에서 공연도 하고, 처음엔 기타로 시작했다가 드럼을 치고, 네, 이렇게 뭐 유명한 팀까지 성장은 못했고 취미로 했었거든요, 그때도. 그래서 이제 그때는 에너지가 넘치니까 막 놀고 밤새 술도 마시고 그랬죠. 네, 뭐 쓸데없는 얘기였고요. 여튼 이렇게 나이가 먹어가면 조용한 곳에서 힐링을 하는 게 좋습니다. 뭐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것도 사실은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캠핑을 좋아하고 솔캠을 많이 다니는데 이렇게 충전하고 또 이 자리에서 상상을 또 많이 합니다. 사업계획서를 쓴 게 한 5, 60페이지 정도가 되는데 한 캠핑장에서 한 30페이지 이상 쓴 것 같아요. 지금도 가방에 랩탑이 있어서 오늘도 뭐 아이디어 정리할 것들이 있어서 가져왔는데, 캠핑장은 오로지 나를 위한 시간을 쓰는 거예요. 바람 얼굴에 맞는 거 느끼고, 물 흐르는 소리 듣고, 저 멀리 들려오는 자동차 소리도 저는 소음으로 느껴지지 않아요. 그리고 비행기 가는 소리. 그래서 여러분들도 캠핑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저렴한 것들을 사서 나가보세요. 그냥 테이블 하나, 의자 하나랑 음식 포장해서 싼 캠핑장 또는 한강공원 같은 데 나가보셔서 앉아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자연바람 맞으면서 나무 그늘에서 아, 내가 이런 걸 좋아하네? 라고 느껴지신다면 그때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돼요.
장비의 퀄리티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저 코 막히기 시작하네요. 약 뿌려야 돼요. 비염은 징글징글합니다. 와, 해를 이렇게 맞아도 뜨겁지 않아요. 나무 타프가 풀로 채워져 있습니다. 저 끝으로도 아무도 없어요. 해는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 그 해질 때 아시죠? 그 특유의 색감들? 네, 그 색감이 좀만 있으면 나올 것 같아요. 뒤에 보면 트레일러를 변신시키면 되는 텐트들 쭉 있어요. 저기가 관리동입니다. 여기에 특이한 게, 특이하다고 해야 되나? 사우나가 있습니다. 히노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걸? 아마 이것도 이용요금이 따로 있겠죠? 네, 겨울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 눈에는 위스키 만드는 오크통 같아요. 위스키 놓고 와서 짜증나네. 근처를 좀 돌아볼까요? 아까 말했던 이런 트레일러에서 변신하는 텐트들, 이런 게 저 끝까지 쫙 있어요. 지금 이용하는 손님이 한 분 계세요. 아니, 한 팀. 너무 예쁩니다. 색도 <laughs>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뭐 이렇게 있어요. 예쁘죠? 아까 사장님이 제일 좋다고 한 쪽, 그쪽에서 사용하는 관리동 같습니다. 날이 시원하니까 뭘 봐도 예뻐요.
이렇게 한참을 가야 합니다. 엄청 멀어요. 그림자는 길어지고 있습니다.